어머니의 이슬털이. 어릴 때 나는 학교 다니기가 싫었다. 학교로 가는 길 중간에 산에 올라가 아무 산소가에나 가방을 놓고 쉬다가 점심때가 되면 그곳에서 혼자 청승맞게 도시락을 까먹기도 했다. 그러다 점점 대담해져서 아예 집에서부터 학교에 가지 않은 날도 있었다. 배가 아프다, 머리가 아프다. 어제는 비가 와서, 어제는 눈이 와서. 오늘은 무서운 선생님 시간에 준비물을 제대로 갖추지 못해서 하는 식으로 갖은 핑계를 댔다. 5월 어느 날이었다. 그날도 학교에 가기 싫다고 말했다. 어머니가 왜 안 가느냐고 물어 공부도 재미가 없고 학교 가는 것도 재미가 없다고 말했다. 그래도 얼른 교복으로 갈아입어라. 어이씨, 학교 안 간다니까. 아우, 안 가면 그냥 이렇게 잘하다가 엄마, 엄마, 나 이 다음에 농사 질 거라고. 뭐 농사는 아무나 짓는다더냐? 그러니까 내가 짓는다고. 얼른 얼른 애미가 신장로까지 데려다 줄 테니까 얼른 교복으로 갈아입어. 몇 번 옥신각신 하다가 나는 마지못해 교복을 갈아입었다. 가방을 들고 밖으로 나오자 어머니가 지게 짝대기를 들고 서 있었다. 나는 어머니가 그걸로 나를 때리려고 그러는 줄 알았다. 이제까지 어머니는 한 번도 나를 때린 적이 없었다. 그런 어머니의 모습이 조금은 낯설기도 하고 무섭기도 해 신발을 신고도 봉당에서 한참 동안 멈칫거리다 마당으로 내려섰다. 얼른 가자. 어머니가 재촉했다. 누구든 재미로 학교 다니는 사람은 없어. 치, 그래도 나는 싫어. 어머니는 한 손엔 내 가방을 들고 또 한 손엔 지게 짝대기를 들고 나보다 앞서 마당을 나섰다.
말없이 어머니의 뒤를 따랐다. 그러다 신장로로 가는 산길에 이르러 어머니가 다시 내게 가방을 내주었다. 자, 여기서부터는 네가 가방 들어. 나는 어머니가 내가 학교에 가기 싫어하니 중간에 학교로 가지 않고 다른 길로 셀까봐 신장로까지 데려다 주는 것으로 생각했다. 너는 뒤따라오너라. 거기서부터는 이슬바지 길이었다. 사람 하나 겨우 다닐 좁은 산길 양옆으로 풀잎이 우거져 길 한가운데로 늘어져 있었다. 아침이면 풀잎마다 이슬방울이 조롱조롱 매달려 있었다. 어머니는 내게 가방을 넘겨준 다음 내가 가야 할 산길의 이슬을 털어내기 시작했다. 어머니의 몸빼자락이 이내 아침 이슬에 흥건히 젖었다. 어머니는 발로 이슬을 털고 지게 짝대기로 이슬을 털었다. 신장로까지 15분이면 넘을 산길을 30분도 더 걸려 넘었다. 어머니의 옷도 그 뒤를 따라간 내 옷도 흠뻑 젖었다. 어머니는 고무신을 신고 나는 검은색 운동화를 신었다. 걸음을 옮길 때마다 물에 빠졌다가 나온 것처럼 시커먼 때국물이 질걱질걱 발목으로 올라왔다. 그렇게 어머니와 아들이 무릎에서 발끝까지 옷을 흠뻑 적신 다음에야 신장로에 닿았다. 자, 이제 이걸 신어. 거기서 어머니는 품속에 넣어온 새 양말과 새 신발을 내게 갈아 신겼다. 학교 가기 싫어하는 아들을 위해 아주 마음 먹고 준비해온 것 같았다. 앞으로는 매일 털어주마. 그러니 이 길로 곧장 학교로 가. 중간에 다른 데로 새지 말고. 그 자리에서 울진 않았지만 왠지 눈물이 날 것 같았다.
아니, 내일부터 나오지 마. 나 혼자 갈 테니까. 다음 날도 어머니가 매일 이슬을 털어준 것은 아니었다. 그러나 가끔 어떤 날 어머니는 그렇게 아들 학교길에 이슬을 털어주었다. 또 새벽처럼 일어나 그 길에 이슬을 털어놓고 올 때도 있었다. 어른이 된 지금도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그때 어머니가 이슬을 털어주신 길을 걸어 지금 내가 여기까지 왔다고.